음, 真好吃的汉语 참 맛있는 어린이 중국어 박쌤입니다. 어, 大家好.
大家好。
어, 우리 배우, 대- 배웠었던 내용인데요. 大家 하면 여러분 이렇게 되겠고요. 你好 여러분 안녕하세요. 연결해서 하면 大家好.
大家好。
음, 네, 그래서 여러분 안녕하세요 인사 우리 배워보았고요. 오늘 배울 두 번째 미션은 호랑이 두 마리 노래입니다. 이미 배운 친구들도 있고 안 배운 친구들도 있는데 그닥 어렵지 않은 노래이기 때문에 오늘 한번 같이 배워보도록 하겠어요. 먼저 아, 숫자 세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 二, 三, 四, 五, 六, 七, 八, 九, 十.
一、二、三、四、五、六、七、八、九、十、
어? 十는 세 가지 방법이 있었죠. 十, 十, 十.
十、十、十。
자, 이렇게 우리 1부터 10까지 숫자를 다 세어보았는데요. 어, 숫자 2만 어, 두 가지로 말하는 방법이 있었어요. 자, 이렇게 차례대로 나타낼 때는 二이라고 얘기하면 되지만 개수를 센다던가 이렇게 호랑이 두 마리, 세 마리, 어, 마리수를 센다던가 양을 나타내는 나타낼 때는 二이라고 하지 않고 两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오늘 호랑이 두 마리는 两只老虎.
两只老虎，
네, 좋습니다. 그러면 노래 배워볼게요. 자, 율동도 같이 따라해 보세요. 两只老虎，
两只老虎，
两只老虎。
两只老虎，
어, 두 마리 호랑이가 跑.
跑
어, 뛰는 게 快.
快。
快는 빠르다는 뜻이에요. 두 마리 토끼가 뛰는 게 아주 빠르네요. 그러면 우리 한 소절씩 해볼게요. 两只老虎，两只老虎，
两只老虎，两只老虎，
跑得快，跑得快。
跑得快，跑得快。
네, 좋습니다. 그럼 다음 소절 해볼게요. 우리 没有,有,有 있다. 没有 하면 없다라는 표현이었죠. 그래서 一只 한 마리는 没有 없어요. 뭐가 없냐면 耳朵,耳朵 어, 귀가 없네요. 一只 또 한 마리는요. 没有 없어요. 尾巴尾巴 하면 꼬리예요. 그래서 한 마리 아, 호랑이는 귀가 없고요. 한 마리 호랑이는 꼬리가 없어요. 라는 뜻이에요. 자, 그러면 어, 요거 해볼게요. 一只没有耳朵，
一只没有耳朵，
一只没有尾巴。
一只没有尾巴。
어, 마지막이에요. 真奇怪，真奇怪。
真奇怪，真奇怪。
네, 奇怪는요, 이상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真 정말 이상해요. 이런 뜻이에요. 자, 그러면 오늘 배운 노래는 여기까지고요. 어, 그 친구들이랑 어, 이거는 율동을 하면서 같이 동영상으로 찍어서 보내는 게 오늘의 두 번째 미션입니다. 자, 그래서 시범은 현성이가 먼저 보여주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여기 현성이 나와주세요.
两只老虎，两只老虎，跑得快，跑得快。一只没有耳朵，一只没有尾巴，真奇怪，真奇怪。两只老虎，两只老虎，跑得快，跑得快。一只没有耳朵，一只没有尾巴，真奇怪，真奇怪。